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
잠시 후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신호 들어왔다. 슬슬 가.
사이트 위로 가면.
잠깐 보니까 배 탈 때 반이 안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찍어드릴게요.
맛있는 냄새 나는데 지성아. 아, 배고파.
저기요, 엉아들 210호 아닙니까? 저, 아저씨, 아니야, 아저씨. <laughs> 옆으로 가세요, 옆으로. 나왔다, 옆으로 가세요.
나 저 창문이 되게 마음에 들어. 아침에 해 뜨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. 배 가고 있는데.
와, 인정.
응. 솔직히 인정이지. 야, 이거 배에서 이거 해 뜨는 걸 언제 보냐. 여기 목욕탕도 있다 그랬는데.
목욕탕 이따 가야죠. 샤워실 있는 것 같은데.
그 옆에 있는 조그만한 샤워실 말고 바닷가로 창문 나 있는 목욕탕이 있어. 거기 다 찾아봐야지. 일단은 우리 이제 배에서 뭘 하고 놀 수 있는지 찾아봐야지. 침대에 콘센트 있는데 110V 저거 되짚어 있어야 되고, 선반 있고. 근데 뭐 이 정도면 나는 잘만 할 것 같아. 시간이 좀 길긴 하지만 36,500원이면 뭐 이 정도면 만족이지 뭐. 자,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갈게요. 배 구경도 해야 되고 이따가 오늘 아주 할 일이 많아요.
사장님, 저희 혹시 사장님 저희 식권 사와야 되는 건가요?
예, 저 앞에 가면 무인자판기 보면 8,000원입니다. 다 정식 한 가지밖에 안 됩니다.
식당 다른 데도 또 있어요?
예, 없습니다. 이것밖에 없습니다.
이거 식당 내려가면
기다려봐, 기다려봐.
밥 먹어야 돼. 야, 말하기도 싫으냐?
완료될 때까지 빼지 마세요. 오케이? 완료될 때까지 빼지 마세요.
전. 오, 맛있겠다.
예, 하세요.
고기 조금만 더 주세요.
예.
아, 배에 이마트가 있어. 이럴 수가.
오, 초밥아. 당연히 초밥이지. 똑같네. 뭐 비싸거나 그러지.
똑같네. 와, 잠깐. 싸네.
야, 맥주가 심지어 그 아까 거기 배 탄 데보다 싸.
아침에도 문 열어요?
아침에 5시부터 아니다. 내일은 5시 반부터 6시까지.
6시까지요? 30분? 아침에 필요한 거 뭐 있으면 얼른 와야겠네. 저기 혹시 식당도 아침에 해요?
아니요, 식당은 아침에 안 해요.
아, 그럼 내려서 밥 먹어야겠네요?
네, 그쵸. 아침은 저희 제공 안 해요.
알겠습니다.
봉투 20원인데 필요하세요?
일몰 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. 아까 아저씨가 딴 사람들 찍지 말라 그래서 조용히 제가 못나. 갑판 나왔어요. 시간 5시.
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하선을 실시하겠습니다. 이동 시 개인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고 질서 있게 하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